예전에 아주 재밌게 했었던 갈틱폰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형 외계인.
몇 명 해야 되지? 9명 할게. 9명. 들어왔고요. 일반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쓰는 거야 이거? 나 가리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부서진 컴퓨터를 보는 우주하마? 미치겠다 그냥. 컴퓨터 부서져. 부서져. 봐. 봐. 됐지? 부서진 컴퓨터를 보는 우주하마. 보고 있어. 직관적이죠? 화살표 이런 거 그리면 헷갈려. 컴퓨터라는 걸 표현해줘야지. 키보드도 부서져. 누가 봐도 컴퓨터 아니야 이거? 된다고?
부서진 컴퓨터를 동경하는 우주하마.
<laughs> 뭘 동경을 해. 부서졌어. 됐어. 이거면 됐지 뭐.
입 다문 피라냐한테 윙크하는 우주하마.
<laughs> 뭘 입 다문 피라냐한테 윙크를 해. 부서진 컴퓨터야. 자, 이제 이 그림을 묘사할 차례입니다. 이게 뭘까요? 고래가 바다에 있어요. 근데 고래는 원래 바다에 있기 때문에 바다에 있는 고래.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런데, 그리고 고래를 노란색으로 그렸습니다. 자고 있네요. 잠을 자는 노란 고래. 이거죠? 100%지. 항공기를 운전하는 <laughs> 참. 항공기 에어 써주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거를 크게 그리면은 구름이 있고,
정답. 부메랑과 교신 중인 빨간 사과 단면도.
<laughs> 항공기 조종하는 부분이 굉장히 <laughs> 뭘 부메랑이랑 교신을 해요. 복잡한 그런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항공기에 달린 마우스를 조종하는 우주하마.
누가 봐도 항공기 조종하는 거잖아, 그지? 됐지? 무조건이지. 표현력 지렸어. <laughs> 잠깐만, 이게 뭐죠? 공포게임? 공포게임 같은데? 공포게임 하다가 지려버린 우주하마네. 이거지. 잘 그렸다. 검은 마스크, 검은 팬티 입고 <laughs> 누워서 우는 사람. 미치겠다. 일단 누워야 됩니다. 누워서 사람이기 때문에 살색으로 그려야 돼요. <laughs> 아, 팔을 왜 여기다 그렸어? 잠깐! 실수, 실수! 조용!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검은 팬티. 채팅창 왜 이렇게 시끄러워? 조용히 해.
그림은 마음의 반영입니다.
검은 마스크.
대단해.
그리고 울어야 돼. 울면 눈이 충혈되죠? 눈물을. 좋아요. 누가 봐도 검은 마스크, 검은 팬티 입고 누워서 우는 사람. 이거 뭐 어떻게 더 표현해? 세상 제일 잘 표현했어. 이거 어떻게 더 표현할 거야 이거?
정답 인신매매 당하기 직전인 사람.
<laughs> 뭘 인신매매야? 아니지. 뭘 인신매매야. 잔 거냐 이거 쟤.
하마는 여기서 살아. 엄만 집에 갈 거야.
<laughs> 에? 이게 뭐야? 수달이다! 바다잖아, 그지? 손에 때밀이 수건을 들었어요? 해달인가 바다면? 세신사 해달 이거다.
모습.
이거다. 우주하마님 커피 나왔습니다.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를 어떻게 그려 이 새끼야. <laughs> 진짜 짜증나. 아니 이 사람 장난하나. 너무하잖아 이거는.
정답 커피숍 안 가본 우주하마.
정답. 그린라이트. 저거 설마 스벅 로고 인격? 초록색 롤코타 토사물 같은 저거?
야씨 어떻게 더 하냐 이거.
저건 초록.
더 이상 표현을 못해 이거는. 잘했지? 응? 뭐야 이거는. 라면? 라면을 끓여 먹고 있는 우주하마? 라면 끓여 먹는 우주하마. 라면 끓이는? 끓이고 있는 거잖아. 불이 있어. 끓이는. 라면 끓이는. 자, 모두가 끝났고요. 시작! 우주하마님의 앨범.
배가 아픈 병아리.
배가 아픈 병아리. 병아리가 배가 아픕니다. 아야!
부화하는 병아리.
야, 부화하는 병아리로 바뀌었어? 그래. 와, 씨, 뭐야, 그림. 지렸다.
닭에서 태어난 병아리가 치킨이 될까 닭이 될까?
<laughs> 뒤질래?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아니, 이게 <laughs> 넘버원이 누구냐?
황금알과.
뭐야? 이게 뭐야? <laughs> 황금알과가 뭐야, 이씨. 아니, 내 앨범이 이렇게 된 거야? 배가 아픈 병아리가 황금알과가 됐어? 이 그지 같은 거 이거.
마스크를 사용하는 아기.
마스크를 사용하는 아기라는 게 있었어요? 아이씨!
검은 빤스만 입고 응애하고 있는 검은 마스크 낀 아기.
아이, 참.
검은 마스크 검은 팬티 입고 누워서 우는 사람.
아, 이거구나? 아이, 그러니까 각자 표현은 잘했어.
마스크 쓰고 누워서 울.
각자 표현은 잘했는데, 어?
침대에 누워서 오열하는 우주하마.
그게 왜 또 우주하마가 되냐? 다음.
부서진 컴퓨터를 보는 우주하마.
이게 나한테 바로 왔었죠? 부서진 컴퓨터를 보는 우주하마. 그쵸? 완벽하죠?
깨진 컴퓨터를 보는 우주하마.
깨진이라니. <laughs> 아, 아쉽다. 잘했는데. 아, 이건 모니터잖아. 컴퓨터로 그려야지.
바이러스 보고 있는 우주하마.
<laughs> 바이러스.
코로나에서 벗어난 우주하마.
아, <laughs> COVID.
옷 벗고 달려드는 우주하마.
<laughs> 다음.
공포에 질린 우주하마.
공포의 진리 우주하마.
공포게임하는 우주하마의 실체.
와, 이걸 어떻게 알지? 이것만 보고? 이거 내가 본 건데?
공포게임하다가 지려버린 우주하마.
아니, 무슨 내가 뭐 마트료시카야? 이거 뭐 이렇게 그렸어.
공겜을 하면서 초록반스에 지려버린 우주하마.
<clears throat>
공겜하다 지려버린 우주하마.
다음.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시키는 우주하마.
그래요, 그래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우주하마가 시키고 있죠.
스타벅스에서 커피 주문하는 우주하마.
오, 좋아, 좋아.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주세요. 좋아.
커피 테이크 아웃하는 우주하마.
아이씨. 그래, 좋아. 이거 뭐, 오, 잘 그렸어. 오.
우주하마님 커피 나왔습니다.
야, 이 새끼야! 그게 왜 그렇게 돼? <laughs>
우주하마 시킨 아메리카노님 나왔습니다.
장난해? 한 개도 맞춘 게 없잖아! 뭘 우주하마 시킨 아메리카노님이야?
라면 먹으면서 공중부양하는 우주하마.
공중부양이 있었어? 아, 이게 공중부양이야?
시키지 않는 그스대천 갈틱폰 키키.
라면 후 불어먹는 우주하마.
젓가락이야?
라면을 불어먹는 우주하마.
아, 4등분을 해서 표현했군요.
라면 끓이는 우주하마.
어이? 아, 끓이는 걸로 생각할 수 있지. 그래서 이게 나한테 온 거야?
라면 끓이는 우주하마.
아유. 정답 맞춘 게 한 개도 없군요.
해변에서 잠을 자는 노란 고래.
해변에서 잠을 자는 노랑고래.
잠을 자는 노란 고래.
그래, 야, 뭐 비슷해. 여기까진 괜찮아. 식칼 아니야, 이거? <laughs>
자고 있는 고래.
자고 있는 고래, 그래, 괜찮아. 좋아. 아, 노란 고래가 또 그냥 고래로 바뀌었네. 침대에 올라갔네, 또. 아.
침대에서 자는 고래.
아이. <laughs> 이게 어떻게 고래야. 이게 광어지, 무슨 고래.
렘수면.
<laughs> 예라이. 두 개 더 있구나.
웃고 있는 대한민국 승무원.
웃고 있는 대한민국 승무원, 이런 게 있었어요?
항공기를 운전하는 우주하마.
아니, 우주하마가 없는데 어디 우주하마라 자꾸 있다 그러는 거야. 우주하마가 없는데. 내가 그린 거 과연 뭐라고 해석했을까 보자.
비행기를 운전하고 있는 우주하마.
오, 야, 완전 잘했지. 맞춰버렸잖아. 비행기를 운전을 누가 이렇게 하! 지야!
비행기 가진 우주하마.
<laughs> 누가 비행기도 안 타봤어! 비행기에 핸들이 어딨어! 이건 여행 가는 우주하마잖아.
비행기를 조종하는 우주하마.
에? 이걸 맞췄어?
진짜 우리 독사.
은하이포가 첫 방부터 조져버렸죠. 이렇게 됐습니다.
겨드랑이 긁는 원숭이.
겨드랑이 긁는 원숭이가 있었어?
야, 잘 그렸다. 딱 봐도 겨드랑이 긁는 원숭이네.
겨드랑이를 긁는 원숭이.
야, 씨. 좋아, 좋아. 하나 가보자. 어? 좋아.
야, 재미지.
때를 밀고 있는 비버.
아이씨. 아, 애매하게 그렸어. 이게 그거야? 세신사 해달이야?
세신사 해달. 때밀이를 쥔 해달.
겨드랑이 긁는 원숭이가 때밀이를 쥔 해달로. 연습게임 했다 생각하고 12명 할게. 샌드위치는 맨 마지막에만 맞추는 거야. 자, 일로 들어오세요. 문장을 쓰도록 할게요. 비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썼고요. 자, 시작! 갈틱폰 하다가 지리는 우주하마. 아이씨, 갈틱폰을 하다가 지려? 왜? 이거 따라 그려야겠다, 씨. 갈틱폰을 하다가 지려. 딱 봐도 갈틱폰 하다가 지리는 우주하마 맞잖아. 이게 뭘까? 창문이 있고 쿠키를 굽고 있나요? 비가 오는 건가 보다. 비 오는 날 전을 부치는 건가? 김치전, 김치전 같아. 비 오는 날 김치전 부치는 우주하마네. 오케이. 비가 오고요. <laughs> 똑같이 그래야지 뭐 어떡해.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나는 그렇게 해석을 했으니까.
정답
오케이. 비가 오는 거를 좀 더 표현을 해줘야 돼. 비가 온다. 주룩주룩.
비오는 날 파리채 하나만으로 외계 생명체와 대결하는 우주하마.
외계 생명체인가 저거?
정답은 눈 5개 파리채로.
뭐야 이거? 코끼리 팬티 입은 우주하마인가? 이거 잘 그렸다. 하마를 대가리를 그리고 Elephant. Elephant. 아, 잠깐만, 팬티가 왜 이렇게 배꼽에 가 있어. 아, 잠깐만. 망했다. 잠깐만, 다시 그릴게요.
팬티를 어디까지 쭉 껴입었냐? 하이웨스트냐?
형 자신감 넘친다.
응. 그렇지.
웅장하다.
됐다. 코끼리 팬티. 누가 봐도 코끼리 팬티잖아. 어? 이게 뭐야? 2019년 동메달, 하마 올림픽 동메달? 일단 메달을 막 이렇게 있었고, 일단 모르겠으면 똑같이 그리면 돼. 여기 2019 써 있었고, 울고 있었고. 됐어.
핀셋에 집히기 직전인 우주하마 동전.
<laughs> 핀셋에 집히기 직전에 우주하마 동전? 뭐야 이거? 어? 코끼리야 이거 혹시? 근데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요? 아, 코끼리 팬티 입고 선탠하는 우주하마다. 일단 누워서 얼굴을 좀, 뭐야 이거 입. <laughs> 의도치 않게 입이 나왔어.
아! 잠깐만! 잠깐만. 코끼리 팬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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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게 큰일 났다!
이 형 아까부터 중앙일도군에 자신감 넘치네.
코끼리야, 이거! 눈!
예.
눈, 눈! 됐다, 코끼리다. 아, 코끼리다. 코끼리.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야, 코끼리야! 옷걸이가 왜 있어? 이거 뭐야? 책을 읽고 있어? 이게 대체 뭘까, 이게? 아, 몰라, 그냥. 씨. 똑같이 그려, 그냥. 아.
가난해서 옷 한 벌 없는 공부하는 우주하마네.
누가 봐도 똑같잖아, 아까랑. 우주선이다.
정답 외출.
밤이라서 우주선인 건 확실해. 그리고 우주하마가 주악구억주의가 핑크색이야. 우주로 잡혀가는 건가? 아무튼 자, 검은색을 표현하고 우주선을 표현해야 돼. 우주선 표현했고, 그 다음에 별 표현해야 돼. 별이야. 밤이야. 그 다음에 잡혀가는 거 표현해야 돼.
정답 우주해파리.
팔을 또 여기다 그랬네. <laughs> 됐어, 대충 해. 그 다음에 밑에 뭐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아, 뭔가 여기서 이렇게 하겠어. 됐어. 아, 젖꼭지 안 그렸다. 핑크색 젖꼭지. 그게 포인트일 수도 있어. 뭐야 이거. 면도하다가 피가 나서 울고 있는 우주하마다. 그죠? 잘 그렸다. 와, 면도하다 피가 난다. 아까 전에 면도기 잘 그렸더라. 면도기 따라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했었지. 그 다음에 울어야 돼. 울어. 그 다음에 수염을 그려야지.
서, 일,
정답 젊은 우주하마와 늙은 우주하마.
뒤질래? <laughs> 늙은 우주하마가 이거라는 거야? 면도기를 그렸는데 지금 무슨 장난해? 이거 아파. 지금 피가 나. 피가 또 됐어. 오케이. 이게 뭘까? 빡쳤습니다. 항아리 게임! 항아리 게임 하다 개빡친 우주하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 항아리 게임 하다가 항아리 게임 때문에 빡친 우주하마. 와, 개빡친 정도는 아니고 빡친이야. 아, 자, 갑니다. 제가 낸 문제는 칠쌍둥이를 낳은 피라냐였습니다.
칠쌍둥이를 낳은 피라냐.
<laughs> 피라냐 피라냐 사랑했어. 7 곱하기 7. <laughs> 피라냐 사랑했어 곱하기 7. 그랬어. 물고기들 사랑해서 7마리 낳았어. 7마리가, 잠깐만요. 7마리가 8마리가 됐고요. 6마리가 됐습니다.
그 6마리가 10마리가 됐고요. 그 10마리가 15마리가 됐고요. 그 15마리가 색깔까지 만들어졌습니다. 12, 13, 14, 15, 16, 17마리가 됐고요. 번식을 하는 건가? 그게 갑자기 다시 5마리의 붕어빵으로 변신을 해서 색깔 붕어빵 하나, 둘, 셋, 넷, 5마리. 5마리 색깔별로 많아요. 자, 정답은요?
물고기 자식 농사 잘 되네.
칠쌍둥이를 낳은 피라냐는 물고기 자식 농사 잘 된 애가 됐습니다. <laughs> 아니, 누가 문제를 물고기 자식 농사 잘 된 애라고 내겠냐고. 자, 다음.
행복한 우주하마.
행복한 우주하마 너무 쉽잖아. 어이, 행복해. 행복. 여기까지 괜찮아요. 행복한 우주하마예요 지금. 행복, 행복 좋아요. 행복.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야, 씨, 표정 어디 갔어? 야, 이빨은 왜 또 뒤집어졌어 이거? 왜 점점 대머리가 돼가는 것 같지? 어? 뭐야, 왜 화가 났지? 대머리가 돼서 화가 났어? <laughs> 아, 화가 났어. 이거 항아리 게임하다 개같은 게임에서 화가 났어. 갑자기 이게 추가가 됐어 이게? 항아리 게임하다 빡쳐서. 항아리 게임하다가 빡쳐서?
항아리 게임 때문에 빡친 우주하마.
야, 항아리 게임 때문에 빡치면 행복한 우주하마 맞는 거네. 정답! 다음.
면도하다가 피난하마.
이거 좋았지. 이것도 잘 그렸다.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야, 좋아. 이건 정답 맞출 수 있겠다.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그렇지. 이것도 좋았어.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그렇지. 근데 왜 이렇게 극락이가 있냐, 이거 하마가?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예, 그래, 좋아요. 끝까지 가자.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좋아요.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울어요. 좋아요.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좋아요. 면도를 하다가 피가 났어요. 좋아요. 늙은 우주하마와 <laughs> 수염난 우주하마.
면도하다 피나서 우는 이응.
우는이 들어갔는데 비슷했지만 아니죠. 우는은 빼야죠. 우는이 없었어야 돼. 이거 어디서부터 우는을 쳐넣은 거야? 얘구나.
우주선에 납치당하는 우주하마.
우주선에 납치당하는 우주하마. 아, 이게 그거였구나. 보자. 뭐 모자를 그렸어. 제대로 알아먹었어요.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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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그렇지. 우주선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나한테 왔던 거거든요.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주악구억 주인은 왜 자꾸 그리? <laughs> 어쩔 수 없어. 아, 우주선. 야, 잘 그렸다. 좋았어.
UFO에 빨려 들어가는 우주하마.
아씨, 이거는 땡이지. 우주선에 납치당하는 우주하마랑 UFO에 빨려 들어가는은 좀 아니지. 아이, 까비.
갈틱폰하다 지리는 우주하마.
아, 이거는 뭐 글씨로 받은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전화기가 됐어. 아이, 에헤이, 핸드폰이 됐네. 이거 시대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야 뭐야 이게. 뭐 스마트폰이 나왔네. 아이, 똥이 됐네 이거. 아이, 지뢰. 아이, 똥싸. 에이, 에이, 여기서 변하지 않겠다. 하씨. 에? 슬라이딩?
새로 환생하여 둥지 너머를 보고 있는 우주하마.
<laughs> 아이, 뭔 개같은 소리야. 미치겠네 정말.
공부하다 화장실이 급한 우주하마.
아, 공부하다 화장실이 급해서 달려가서 화장실. 아, 이거 남자 여자 이건데 이게 옷걸이가 된 거야?
후암님은.
참, 세 개가 된 거야? 그래서 공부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온 거구나? 어. 옷걸이가 네 개가 된 거야? 어.
비록 옷장에 옷은 하나도 없어서 벌거벗고 있지만 책상에 나체로 앉아서 책을 읽고 있는 우주하마.
이거는 두 번째부터 <laughs> 편집됐네요.
비오는 날 전을 부쳐먹는 우주하마.
오! 이거는 내가 정확하게 표현했어. 야, 그렇지. 첫 번째부터 나한테 왔구나. 비 오는 날 전 부쳐먹는 우주하마. 그래. 비 오는 날. 야, 이거 어디 갔어? 이게 필요한 건데 전을 부쳐 먹으려면 이게 포인트인데 이거 어디 갔어? 아, 이거 무슨 초록색 쿠키를 구워 먹고 있어. 아니, 왜 탕을 끓여 또. 아, 나 아! 뭐야, 홈런본을 먹고 있나? 아, 제발. 비 오는 날? 고기를. <laughs> 아니, 왜 갑자기 생존이 되냐고, 이게. 아니, 왜 생고기를 이거 뭐 사냥을 했어, 내가? 아우, 미치겠네, 그냥. 아니, 왜 여기까지 가냐고.
빗속에서 바베큐하는 우주하마.
아우, 이씨, 맞출 수 있었는데, 이거.
코끼리 팬티 입은 우주하마.
어, 야! 이거 정답 나오겠다. 코끼리 팬티를 입은 우주하마 맞죠? 코끼리 팬티. 좋아요. 그렇지, 코끼리 팬티. 그렇지, 코끼리 팬티. 그렇지. 코끼리 잘 그렸다. 좋아요. 그렇지. <laughs> 코끼리가 빨간색이냐? 좋아요. 그래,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실이야? 코가 왜 실이 됐어? 어? 잠깐만, 위험한데. <laughs> 제대로 그려야 돼, 코끼리를. 그렇지. 좋아, 이거 맞히겠다. 이거 하나 맞히겠다. 그래, 잘했어. 된 것 같아. 그렇지! 완벽하다. 오케이.
오펜무.
이 새끼가 지금 장난. <laughs> 이게 왜 오펜무야? 지나가던 강아지 똥구멍 주름으로 봐도 코끼리 팬티 입은 우주하마지. 이게 왜 오펜무야? 하나 맞추나 했다.
목성에 있는 우주하마.
어? 목성?
<laughs> 으유, 씨. 왜 갑자기 메달로 바뀐 거야? 우유, 우유, 정말 내가 못 산다 진짜. 우유. 왜 이래 이거는. 우유. 뭐야 이거는, 뭐 하는 거야? 에? 이거를 왜 여기다 그렸어? 어? 잠깐만! 다시 목성에 있는 우주하마가 됐다. 가자!
번개 쳐서 계란 노른자 안에서 우는 우주하마.
아, 죽일까? 무슨 계란 노른자, 씨. 야, 이건 첫 번째 아내가 잘못했어.
코끼리 팬티 입고 자신감 폭발한 우주하마.
아니, 또 자신감 폭발까지 해야 돼? 보자. 아, 선글라스 자신감. 그렇지. 잠깐만. 선탠하는 그건가? 코끼리 팬티죠. 빨리 넘겨. 빨리 넘겨. 빨리 넘겨.
첫 번째가 아니라 다 잘못됐어.
아니, 첫 번째가 잘해야 돼. 그렇죠. 다행이다. 다시 코끼리. 좋았어. 야, 이거는 뭐 맞출 수도 있겠는데? 가능한데?
코끼리를 입은 우주하마.
야, 코끼리 팬티를 입은 우주하마만 했어도 맞은 건데, 이거 자신감 폭발까지는 그래도 안 맞히더라도 코끼리를 입은 건 뭐야, 이 새끼야.
몰카하는 거야? 나 못 들었는데.
한 개도 못 맞췄어, 한 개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